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 와, 재밌는 거 사줬네. 그래도 엄마 줘봐. 엄마 뜯어줄게. 줘봐. 응. 아이고, 아이고, 살살. 이거는 전체적으로 다 쌓여 있어가지고 좀 이따 뜯자. 그거 먼저 뜯어봐.
엄마.
응? 오빠야 생일 선물 뜯고 있어, 윤슬아.
엄마, 엄마.
응? 거기 아닌데, 이동아. 그쪽이 아니에요. 아야 해.
아이고, 못했어.
엄마가 처음만 뜯어줄게. 처음만. 첫 부분만. 줘봐. 첫 부분만 뜯어줄게. 줘봐.
그럴 거야. 어! 그다음에 그거 재밌다.
그거 구단우 거?
응.
여기 구단우 거. 아, 이거 은상이 거구나. 그게 구단우 거구나. 우와, 우와. 옆에 여기 놓자. 살살, 살살 해라. 너 손 다칠까봐. 우와우, 우와우.
우와!
뭔데, 뭔데. 와, 클레이. 재밌겠다. 이제 시연이 거 뜯어볼까?
야!
응.
얼음 색깔.
응.
우와, 무지개 색깔이다.
응. 무지개 스티커.
알록달록 박희연이 좋아하는.
<laughs> 아, 시연이 알록달록 좋아해?
아니, 박희연.
어. 오, 보자. <gasps> 크레파스! 우와우, 또 딴 거. 여기 이거는 혜인이래, 혜인이. 혜인이 거래. 뜯어봐.
우와.
곰돌이 스티커 귀엽네. 뭐예요? 오, 사인펜! 이랑 까까! 응, 또 딴 거. 이번에는 누구 거? 수경, 이 주원이 거. 주원이 거.
어.
응? 그건 누구 거지? 연서 거래, 이동아. 와, 우리 아들 힘 세다.
안에 거도.
어.
안에 거도 세모야.
아, 진짜?
밖 거도 세모고.
아빠 왔다.
엄마 해줘.
엄마 해줄게.